SNL코리아, 쿠팡플레이 예능 시리즈 SNL 코리아가 높은 출연료를 무기로 초호화 캐스팅을 성사시키고 있다. 지난해부터 쿠팡플레이에서 공개되고 있는 SNL 코리아는 예능에서 좀처럼 잘 만나볼 수 없는 톱 배우들이 출연해 몸을 내던지는 코미디 연기를 펼쳐 화제를 모으고 있다. 시즌 1위 호스트 출연자는 이병헌, 하지원, 조정석, 조여정, 김동욱, 윤계상, 조진웅 등이다. 시즌 2엔 신혜선, 차인표, 이선빈, 한선화, 정은지, 강하늘, 이동휘, 허성태 등이 호스트로 등장했다. 다른 예능 출연료와 비교했을 때 고액 출연료이지만 합당한 수준으로 책정됐다는 시선도 있다. 한 방송 관계자는 SNL 코리아는 몇 시간 찍고 끝나는 예능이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처럼 촬영 일정이 매우 빡빡하다. 촬영 시간도, 사전 준비 시간도 길다며 SNL 코리아 촬영에만 며칠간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출연료가 터무니없이 높다고만은 할 수 없다고 설명했다. SNL 코리아는 섭외에 과감한 투자를 해 화제성만큼은 제대로 잡았다. 방송이 나간 후 SNS에서 꾸준히 회자되며 시즌2 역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쿠팡플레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신혜선이 등장하는 콩트가 775만 뷰, 인턴 기자 주현영의 코너가 716만 뷰, 하지원의 콩트 출연분이 500만 뷰, 이병헌의 영화 내부자들 패러디가 449만 뷰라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쿠팡플레이 내 이번 주 인기작 톱20에선 무한도전과 웃소매 붉은 끝동을 제치고 1위, 3일 오전 10시 기준에 이름을 올렸다. 마이데일리는 이승록 기자, 배우 김지훈, 41, 이 최근 개봉한 영화 더 배트맨의 혹평을 쏟아냈다. 다만 이 과정에서 과격한 표현을 써 논란이 인다. 김지훈은 2일 인스타그램에 영화 더배트맨 포스터를 게재하고 그 위에 포스터만 멋있다. XX이라고 욕설을 의미하는 자음을 섞어 적었다. 이어 더배트맨 캐릭터 포스터별로 주연들에 대한 짧은 평을 덧붙인 김지훈은 장문의 글을 올리고 더 배트맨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또 다시 시작되는 배트맨 시리즈의 기대와 우려를 가지고 상영관에 들어갔으나 점점 일말의 기대가 모조리 우려로 바뀌는 순간을 맞이하며 러닝타임 3시간의 마지막에 다다를수록 점점 더 견디기 힘들 정도였지만 끝까지 버티긴 했는데 마지막 장면까지 깔끔하게 지루하네라는 것. 김지훈은 DC에서 조커로 대박을 치고 배트맨도 조커처럼 풀고 싶었던 것인가? 우리가 기다린 배트맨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라면서 뭐 좋게 본 사람도 있을 테니 우리 말고 내가 기다린으로 하자고 적었다. 그러면서 배트맨 영화가 가진 모든 매력을 버리는 도전은 과감했으나 과감한 게 아니라 무모한 걸로 결론이 날 듯한 예감 그리고 왠지 시리즈가 여기서 완결되어 버릴 것만 같은 불길한 예감도라고 했다. 김지훈은 계속해서 조커처럼 하고 싶었으면 토드 필립스 감독을 붙이던가 이건 정말 감독을 찾아가서 혼쭐을 내주고 싶은 심정이라며 놀란 감독의 배트맨 트릴로지는 차치하고 가장 혹평받는 배트맨 4보다도 못하다고 생각이 드는 건 좀 오바인가라고 했다. 더불어 김지훈은 암튼 마블과 DC가 경쟁하며 대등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렇게 큰 프로젝트에서 이만큼 절어버리면 앞으로 DC 영화에 대하여 기대감마저 가질 수 없게 되어버리잖아라며 뭐 마블 영화도 요즘 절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개봉 영화에 이렇게 부정적인 리뷰 남기는 건 예의가 아니지만 열일 제쳐두고 극장 찾아간 게 찔끔 화가 나서 리뷰 씀이라고 했다.